안녕하세요, 모찌냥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저희 집이 아니라 저희 할머니 댁에 놀러 왔는데요. 그래가지고 유튜브를, 아니 다이소깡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오늘 셀카봉을 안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어찌어찌 박스로 만들어가지고 조금 어색한데 또 이해해주세요. 내일은 다이소 가서 어쩔 수 없지만 셀카봉을 아마도 사올 겁니다. 자, 오늘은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다이소깡을 할 건데요. 제가 은근히 많이 사서, 여기가 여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은근히 많이 사가지고 놀라셨으니까 일단은 다이소깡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 저는 노래 없이 할 겁니다. 첫 번째는 가장 이건데 다이소에서 산 건데 이게 포, 포토카드 수납 케이스인데요. 제가 여기가 할머니 집이니까 저희 방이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포카포장 그 용품을 다 챙겨올 수는 없어서 너무 무거워서 짐이 트렁크에 싣기는 좀 그래서 그래서 안 가지고 오고 오늘은 그냥 진짜 그냥 말 그대로 <laughs> 손만 기다려서. 근데 이 와중에 잘 안 깨. 아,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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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응? 두 개로 돼 있네요. 뭐지? 이거는 화이트로 샀는데 깔끔하고 예쁘죠? 한번 소리는? 오, 좋은데? 어디 들었어요? 오, 오, 느낌 좋은데? 오, 잘 산 것 같아요. 이쪽은 과연 소리가 좋을지. 오, 완전 좋아. 어, 어떻게 이렇게 좋을 수 있지? 여러분, 이거, 이거 추천드려요. 이거 다이소 진짜 good, good, good. 요즘에 다이소가 이름 잘하잖아요. 근데 소리 대박인데? 어머. 아니, 이지컷에다가 소리가 진짜 짱 좋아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 이거 추천, 추천, 강추천입니다. 대박이에요. 네, 여기 일단 여기 놓고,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예. 어, 너무 많아. 짜잔, 이건데요. 제가 불투명을 살려다가 너무 조금 누래가지고 불투명, 투명이 그래서 그냥 투명으로 샀답니다. 이거를 이렇게 뜯어보면은, 야, 아우, 안 뜯어져. 아우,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이거는 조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거는 제가 뭐 나중에 할 테니까 이거는 몰라요. 이거 조금, 이거 조금 잘못 만들었네. 이거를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이유, 이유 모르. 조금 남아있고 이거는 조금 아쉽네. 그래도 소리가 좋으면 되거든요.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데 이런 것만 <laughs> 어, 조금 해줬으면 좋겠다는 거. 리얼 진짜 소리입니다. 주작 아니에요. 그래서 소리는 좀 좋습니다. 약간 쫀득쫀득. 자, 그리고 음, 두 번, 세 번째는 무엇이냐?
어, 일단 이거 빗입니다. 아니, 제가 요즘 빗을 아, 있기는 한데 약간 이렇게 쿠션 같은 거를 조금 사고 싶어요. 요즘에 조금 엉키고 앞머리를 만들고 싶게 이런 거를 어우, 사, 사, 사봤습니다. 어우, 아, 이거, 이거 너무 싫어. 아, 아, 이거 왜, 이거를 왜 이렇게 해놨을까? 빡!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네, 이렇다는 거. 그냥 얘는 그냥 뭐 빗이에요. 뭐 사람 없는 빗입니다. 아무튼 뭐 빗이라는 거고요. 자, 점점 <laughs> 포카 포장에 관련 없어 보이는 거지만, 네, <laughs> 이거 네, 외계인 파티 안경. <laughs> 네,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는데, 제가 왜 샀냐면은, 왜 이러면은 좋아요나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올 것 같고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예전에도 유튜브 안 했을 때도 이걸 한번 사보고 싶었거든요. 네. 사면은 사람들 볼 때 좀 쪽팔릴까봐 오늘 장바구니 겨우겨우 싸서 안 보이겠는데 <laughs> 이거 찍고 하면은 대박인데. 아, 제가 그리고 정말 정말 믿을 수 없지만 위플래시가 일 천 됐기 때문에 제가 이것도 샀기에 얼굴을 안 가리겠습니다. <laughs> 대신 마스크 쓰고 이렇게 이 선글라스를 쓸 건데 <laughs> 마스크에다가 이 선글라스를 쓰면 너무 웃기지 않을까요? 이거는 진짜 이것도 뭐 강추천! <laughs> 이게 왜 강추천이죠? 자, 그 다음에 뭐, 또 뭐가 있니? 이야, 조금, 조금만, 어, 제가 일단 이거 다 얘는 데코 스티커입니다. 그래도 다이소 가면 데코 스티커가 귀엽단 말이야. 이거 봐. 디자인, 어, 두 가지 디자인에 곱하기 이 매씩이니까 한 네 개인가? 아무튼 그렇거든요. 이거 봐, 반짝반짝 빛이 나요. 약간 이게 그냥 그게 아니라 스티커에서 홀로그램이 약간 느껴지는데 보이시나요, 여러분? 약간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음, 초점이 좀 안 맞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집이 아니라 가지고 뭐 꾸밀 수도 없기 때문에 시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얘는 그렇다는 거 패스! 자, 그리고 이거는 <laughs> 이거는요. 이거는 제가 왜 샀냐면요. 아니, 제가 음, 과학 시간에 이렇게 막 수증기 이런 걸 배웠거든요. 내가 고체 그런 건 아니까. 그래서 그래서 막 이렇게 하면은 그림, 이, 그 면봉에다 물 묻혀서 그림 그리면 나중에는 싹 없어진다. 지우개를 안 줘도. 근데 그거 말고 이런 걸로 여기다 물을 채워서 꾹 눌러가지고 이렇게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도 신기해서 샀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그것도 안 가져왔기 때문에 뭐 많이 안 가져와서 그냥 오늘은 그냥 다 해줘. 네, 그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이거. 이거는 왜 샀냐면요. 제가 제가 다이브로서 이렇게 생각했더니 요즘에 막 가사들을 막 적어, 적어가지고 막 어우 깜짝이야. 막 뭐 적어가지고 뭐 이렇게 뭐 적어놓는 뭐 적어놓고 적어놓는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한번 하니까 제가 예전에 썼었는데 그건 너무 하찮아가지고 이렇게 귀엽게 어? 귀엽고 이렇게 귀여운 초코비에다가 이렇게 뭐 가사 같은 거 쓰고 메모할 것도 메모하고 뭐 수학이, 아, 수학이 왜 나오니? 뭐 그런 것도 뭐 메모하면서 하려고 봤는데 솔직히 너무 귀엽죠? 역시 다이소 짱짱짱. 그리고 짜자자자 어디 갔니? 짜잔! 증명사진 키링입니다. 음, 두 개를 있고 더 자세히 보여드리려면 뜯어볼게요. 어, 어. 어, 이거 제가 칼로 하고 싶은데 음, 우리 부모님은 칼이 위험하다고 하지 말라고 해서 맨날 이렇게 뭐 가위로 뜯거나 그럽니다. 나중에 몰래 하나만 뜯어볼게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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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참. 어, 됐다, 됐다. 제가 이거를 왜 샀냐면 <laughs> 그냥 하찮고 뭐 쓸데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네, 맞습니다. 제가 얘를 또 풀어줘야 되네. 어, 그래서 얘는 어, 어, 간편하게 돼 있네. 어, 이거를 이렇게 좀 어, 빼면은 어, <laughs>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이거는 어떻게 풀어? <laughs> 얘도 그냥 똑같이 풀어? 어, 얘, 얘는 쉽네요. 굳이 왜 이렇게 했을까? <laughs> 왜, 왜 이렇게 해놨을까? 일단은 얘를 또 풀어주고, 제가 얘는 왜 샀냐면 제가 여기다가 뭐 제 그림을 넣거나 뭐 제가 그린 것들을 넣어서 이렇게 달고 다니면 귀엽고 뭐 밤캐에다가 이런 거 막 붙여놓으면은 딱 귀엽고 예쁘잖아요. 여기다가 제가 모찌를 한번 이 여기 들어갈 사이즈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아니면은 뭐, 뭐 그냥 뭐 프린트 해가지고 뭐 하면 되겠죠. 아무튼 뭐 그렇다는 거. 자, 그 다음 몇 번째지는 까먹어서 그냥 갑니다. 지금 산, 사서 하는 건데 제가 <laughs> 이걸 왜 샀냐면은 나중에 혹시라도 막 그 집에 있긴 하지만 어, 어, 슬라임을 하다가 착풀이 또 조금 더 있으면 진짜 너무 근데 없어, 집에 없어. 그럴 때 비상용 세 개. <laughs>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여기서 풀 안 가져와가지고 조금 한 통만이라도 쓰고 싶기 때문에 어, 그런 겁니다. 다른 재료는 가져왔어. 근데 아무튼 착풀은 뭐 안 보여줘도 알죠? 그냥 이렇게 거. 그리고 뭐가 이렇게 많지?
어, 뭐가 이렇게 많아. 그리고 아까 그 데코 스티커. 얘는 진짜 제가 사고 싶었어요. 이게 타노스랑 이렇게 뭐 창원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뭐 칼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너무 예쁠 것 같고, 제가 은색도 있었는데 돈 낭비일 것 같아서 아주 금색깔 반짝반짝 있는 걸로 샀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이거 이게 이게 뭐지? 아, 이거 이거는 스티커인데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거 다이소에서 하찮은 스티커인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아, 왜 안 열어져? 다다다다다. 자, 한번 구경해봅시다. 인생을 낭비해 돈을 허튼 데 써요. 즐겁다, 재밌다. 왜 이렇게 썼는지. 자, 오늘도 고된 하루였다. <laughs> 도대체 다울 언니 이제 할 일을 하자. 다울 언니 참 웃기네요. 뭐야? 부자 대박. 들어오는 돈 들어오는 부적? 오, 나도 이런 거 갖고 싶다. 음, 너무 좋아요. 이건 또 뭐야? 따봉, 따봉 곤드라 고마워. <laughs> 뭐야 이것도. 과거에나 자작에, 자작에 먹혀. 이거 왜 이러지? 이거 스티커, 또 스티커가 많이, 많이, 많이 있네요. 난야 지각대장. 죄송요 하합 목습. <laughs> 이거 뭐야? 아, 진짜요? 어쩌라고. 저기요, 말풍, 말풍선이. 어, 여기요. 저기요, 말풍선이 바뀌었어요. 아, 진짜요? 어쩌라고요? <laughs> 이런 거. 돈 충격 진짜 없음. <laughs> 왜요? 뭐야? 시험 기간을 실제로 하는 것. 시험에 대한 걱정, 시험 공부, 뭐 그런 거죠. 뭐, 그렇죠. 이런 <laughs> 거는 그냥 하찮은 뭐 스티커들이고요. 이건 뭐야? 모르겠어. 계속 하찮은 게 나와. 오, 이거 마지막인데. 하루도 쉬운, 쉬운 날이 없어. 자, 교수님 수업만 듣는 줄 아시나요? 그렇다. 나는 돈이 없다. 라고 교수가 말했다. 왜 안 돼? 왜 안 돼? 이거 뭐야? 맞춤법. <laughs> 귀여운 제가 왔습니다. I'm going to chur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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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urch가 처치야? 한국어로 처치하러 왔다. <laughs> 역시 내가 귀여운 탓인가? 이런 거는 나도 몰라요. 이런데 어땠었는지 그냥 하찮게 쓰는 겁니다. 아무튼 너무 귀여워서 좋고, 자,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마지막 어? 활기차게요. 그래서 천이 됐는데 이럴 거냐고. 짜잔. 이거는 뭐 마지막이 너무 심플하네. 한번 일단 뜯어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안 열려? 여러분, 이거 맞죠? 여러분, 이거 맞죠? 이, 이거 맞죠? 오, 네, 그리고 이거는 뭐 제가 뭐 택배 뭐 하거나 마스킹 테이프 예쁘게 꾸미, 아, 이게, 이게 아니구나. 이거 스티커 뭐 할 때 뭐 그럴 일이 많겠죠. 포장하면서 스티커를 쓸 때가 많으니까. 그래서 아까도 데코 스티커 쓴 거고 뭐 그런 거고. 그래서 얘를 뭐 샀습니다. 끝. 자, 오늘 제가 본 것 중에서 가장 마음에 일단 들었던 것은 일단 스티커 중에서는 스티커 중에서는 여기 중에서 저는 이거입니다. 아니, 얘도 있긴 한데 뭔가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게 저는 좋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다 홀로그램도. 그리고 제 통, 통 어디 갔어? 통 어디 갔니? 자, 이거랑 이거 중에서는요. 솔직히 말하면 이거. 솔직히 해야지. 왜냐면 얘는 쫀득쫀득하고 좋고 이런 거 탄화도 딱 좋을 것 같은데 얘는 진짜 소리 대박이야. 아니 진짜 얘는 계속 들을수록 아 너무 좋아. 잠잘 때 이런 거 계속 들으면은 잠 잘 올 듯. 잠, 잠까지? 아무튼 뭐 그런 거고. 자, 그리고 이게 난 솔직히 일 등이야. 오늘 하이라이트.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하찮고 귀여운 <laughs> 여러분께 쓰여드릴게요. 자, 쏘자 쏘자. 아이고 우리 모냥이를 아이고. 아무튼 뭐 그런 겁니다. 얘가 솔직히 일 등이야. 당연하죠. 그리고 뭐 풀 중에서는 얘밖에 없으니까 얘가 일 등이겠죠? 그리고 뭐, 뭐 키링 중에서는 뭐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스티커는 얘도 좋긴 한데 얘가 이 등이야. 솔직히 나는 되게 실패한 게 좋아요. 이렇게 막 글씨 써져 있고 이렇게 크고 이런 거는 조금밖에 없고 어, 좀 아껴야 되겠다는 싶어가지고 얘는 어쩔 수 없이 이 등. 그리고 그다음은 얘. 오늘 얘도 진짜 마음에 들었어. 아니 제가 이거 애들 다 가지고 있는데 애들만 없어가지고 생각했는데 이게 딴 애들 거보다 더 귀여운 거예요. 그리고 은근히 더 깔끔해 보이고 좀 이렇게 줄이 딱딱 묶여져 있고 딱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정말 뭐 가사 쓰거나 메모할 때 진짜 굿드야. 그리고 막 쫄본 메모할 때는 여기 쓰긴 아깝잖아. 그러니까 이런 데서 쓰면은 아끼는 거고 거기다 귀여운 글까지 들었으니까 진짜 얘는 가성비 천 원까지 정말 짱짱짱. 그리고 네, 이, 이, 어디 갔니? 어디 갔지? 네, 이것도 참 마음에 듭니다. 아니, 애들이 이거 하는데 이름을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사고 싶은데 왜, 왜 이름을 모를까? 물은 어, 여, 여기다 채우는 건가? 어, 이거 열어서 채우는 건가요? 아니, 뭔지 몰라. 아무것도 몰라. <laughs> 아무것도 모르고 사는 게 그냥 답이야. 이거 뭐야? 불량인가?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는 뭐, 어, 우리 모냥이들만 어, 잘 되면 돼. 나는 괜찮아. 이 빗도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거 음, 머리 빗어볼까? 잠시만요. 머리 한번 풀어볼게요. 아, 아하하, 머리 잘 안 풀어져. 내가 묶은 머리. 잠깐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오, 잘 빗어져. 아, 아, 오, 좋아, 좋아. 그래도 쿠션감이 있어서 짱이야, 이거. 이거 진짜로 잘 샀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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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와, 너무 잘 되는데? 와, 이거 진짜, 와, 진짜 너무 좋은데? 이거 막 학교 가서 되겠는데? 이거 겁나 좋은데, 이거? 여러분, 이거 무조건 사세요. 여자들은 이거 무조건 사요. 이거
귀여운 그림에다가 이 쿠션.
쿠션까지. 거기다 제가 조금 머릿결이 좀 안 좋은데도 이렇게, 아까 샤워하고 왔는데도 이렇게, 원래 샤워하고만 좀 끈질기잖아요. 끈질기다, <laughs> 끈질긴다는 거 왜 말했지? 아무튼 이렇게 붙는 거. 얍얍얍. 근데 진짜로 잘 빗어줘. 와, 에이에스엠알. <laughs> 근데 머리카락을 왜 에이에스엠알 하는 거지? 요즘은 제가 에이에스엠알 좀 꽂힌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찹찹찹찹 깜놀주의 찹. 어, 쓰레기까지 왜 버리는 거야? 이렇게 다이소깡을 해봐. 아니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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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다. 어, 스티커는 뭐 차차. 자, 오늘 이렇게 다이소깡을 해봤는데 어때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여러분, 그리고 있잖아요. 제가 다음에 어, 쇼츠 올릴 때는 진짜로 이 안경 쓰고 얼굴 안 가리고 그냥 마스크에다가 이것만 차, 착용하고 고양이 안 하고 하겠습니다. 오, 드디어 내가 이런다니. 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